저는 올해로 서른아홉 살이고 남친과 얼마 전 이혼 아닌 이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남자친구와 결혼을 전제로 동거 중이었는데요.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동거만 일 년을 한 거니까 이혼이라고 해야 하나 파혼이라고 해야 하나 그냥 헤어짐이라고 해야 하나 그렇네요. 다른 친구들한테는 쿨하게 서로 동거를 해본 결과 맞지 않는 것 같아서 각자의 길을 가기로 했다고 쿨하게 말은 했지만 사실 남들은 모르는 속사정이 있답니다. 제 얘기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술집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어 연인까지 발전하게 된 우리 두 사람은 처음에는 죽고 못 살 정도였어요. 서로 밤마다 헤어지는 것이 너무 싫어서 동거를 하자고 얘기를 할 정도니까요. 각자 집에서 나와 혼자 살고 있어서 살림을 합치는 데에는 크게 어려움은 없었답니다. 물론 저는 부모님께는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혼전 동거라니 부모님 세대에서는 이해해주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남자친구는 제가 밤에 돌아다니고 누구를 만나고 하는 것에 굉장히 예민했어요. 이건 연애 초기부터 그랬답니다. 제가 너무 예뻐서 밤에 혼자 다니면 위험하다고 하는 얘기를 하면서 어디에서 누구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늘 보고해주기를 원했고 또 늘 함께 있기를 원했습니다. 저는 처음에 너무 좋았어요. 부모님은 지방에 계셔서 홀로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보살핌을 받고 귀갓길을 매일 같이 걱정해주는 느낌이 아주 아주 상당히 좋았죠. 솔직히 외모가 확 끌리는 사람도 아닌데 이렇게까지 걱정을 해주니까 감사하기까지 하더라고요. 내가 뭐라고 이렇게까지 해주다니요. 그런데 문제는 가끔씩 정도가 지나치다는 것에 있었습니다. 배터리가 다 되어서 휴대폰이 꺼져 있거나 어디에 간다는 연락이 늦고 그러면 불같이 화를 내고 걱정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이것이 때로는 너무 좋지만 때로는 불편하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하루는 회사 회식을 하는 날이었습니다. 긴 프로젝트가 끝나고 너무 고생했다고 부장님, 팀장님 모두 동행하셔서 맛있는 거 사주고 제대로 놀자고 그러셨죠. 다들 기분 좋아서 아주 재미나게 놀고 있느라 제때 남자친구에게 연락을 못했거든요. 어디 있다고만 얘기하고 그 다음부터는 핸드폰을 가방에 두고 신나게 놀았죠. 그런데 중간에 화장실에 가려는데 화장실 문 앞에 낯익은 얼굴이 보이는 거예요. 야, 이미정! 너 진짜 혼날래? 순간 화들짝 놀라서 얼음이 되었죠. 어, 깜짝이야! 자기가 여기까지 웬일이야? 하면서 대답을 했습니다. 남자친구 얼굴은 이미 울그락불그락해지면서 화가 몹시 많이 나 있더라고요. 제가 이러는 행동에 너무 실망했다네요. 당장 가방 챙겨 나와. 뭐라고? 지금? 아직 회식 안 끝났고 지금 부장님도 계셔서 못 나가. 그럼 내가 가서 너네 부장님께 얘기하고 데리고 나올까?
남친은 몹시 화가 나서 저에게 당장 나오라고 했고 버티는 저와 심한 말다툼을 했습니다. 저는 결국 분위기가 삭막해지자 어쩔 수 없이 양해를 구하고 회식 자리를 빠져나왔죠. 집에 가는 내내 화가 잔뜩 나서 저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남친의 행동 때문에 저 역시 화가 몹시 났답니다. 그렇게 며칠을 냉전으로 지내다가 먼저 미안하다고 말을 하면서 요즘 너무 무서운 사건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서 자기가 예민했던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위험한 상황에 저를 노출시키고 싶지 않다고 하면서 평생 저와 함께 있고 싶다고 어찌나 화풀라고 하던지. 그렇게 또 화해를 하게 됐답니다. 이런 일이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저는 좀 남친한테 구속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어요. 제가 솔직히 어린 아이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결혼을 해서 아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정말 올곧이 동거를 하는 건데 이렇게까지 나를 간섭하고 사생활을 터치하는 건 너무하다란 생각이 들었답니다. 허심탄회하게 얘기를 좀 하고 싶어서 남친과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꺼내려다 보면 꼭 결말이 싸우거나 목소리가 높아져 끝내게 돼서 불편하기도 했었어요. 한편으로는 내가 늦게 끝나서 어두운 골목길을 지나갈 때 저 끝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남친이 너무 고맙고 반가워서 좋았던 적도 많이 있으니까 참아야지 하며 제가 많이 남친의 의견을 들어준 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이해를 해주려고 노력하는 것에 비해 남친의 행동은 점점 더 과감해지고 심해지더라고요. 제가 이해해주는 만큼 남친도 한 발짝 양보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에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제가 분명히 회사의 바이어를 만나느라 늦는다는 얘기를 하고 기다리지 말고 오해하지도 말고 편안하게 생각해달라고 말을 했었는데도 이해하지 못하는 남친의 모습을 보게 되었답니다. 저는 직업의 특성상 외부 손님들이 회사에 방문을 해서 미팅을 하게 될 수밖에 없는데요. 특히 오후 시간에 미팅 일정이 잡히면 미팅이 길어져서 늦게 끝나게 되는 경우가 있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저녁도 함께하게 된답니다. 이날도 어김없이 이렇게 일정이 짜여 있었죠. 핸드백 속에 핸드폰을 놔두었는데 어김없이 남친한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진동으로 해놨는데 제가 응대를 바로 하지 않으니까 계속 전화와 문자를 보내더라고요. 일에 방해가 되고 실례가 되어서 저는 무음으로 바꿔놓고 그 다음부터는 핸드폰을 보지 않고 일에만 집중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저녁 식사 자리까지 함께하고 난 후에 동석하신 회사 팀장님이 가는 길에 집 근처까지 데려다 준다고 하시는 거예요. 오늘 너무 고생했다고 하면서요. 그래서 팀장님 차를 얻어 타고 집 근처에서 내렸는데 저 멀리서 저를 지켜보고 있던 남친. 저를 보고 불같이 화를 내면서 주먹으로 담벼락을 내리치더군요.
왜 그래? 왜 화가 난 거야? 오늘 분명히 미팅이 있어서 늦게 온다고 했는데. 너 지금 어떤 놈 차 얻어 타고 오는 거냐? 남자 만나고 차 얻어 타고 오는 것도 미팅이냐? 하면서 담벼락을 내리쳤던 주먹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괜찮냐고 했지만 제 손을 강하게 뿌리치고 집으로 향하더군요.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요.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았어요. 이게 왜 화가 날 일이며 나한테 왜 저러는지. 분명히 회사 일 때문에 늦게 온다고 얘기를 했는데 말이죠. 집으로 들어가면서 핸드백 속에 휴대폰을 봤더니 남친한테 부재중 전화 오십 통, 문자 서른네 개가 와 있더군요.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집에 걸어가면서 문자 내용을 보니까 가관도 아니었습니다. 나를 뭐 어떻게 한다느니 집을 나가겠다느니 별 얘기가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남자랑 무슨 짓을 하는 거 아니냐 의심의 문자 내용까지 너무 심하더라고요. 저희는 집으로 가자마자 불타게 싸웠습니다. 그저 동거를 하는 것뿐인데 이토록 지나치게 간섭하다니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결혼을 한 남편이라고 해도 열심히 회사에서 일하고 온 부인한테 이 정도까지 하진 않잖아요. 제가 무슨 잘못을 한 것도 아니고요. 늦게 끝나서 직장 상사가 집에 가는 길에 차를 태워준 게 뭐가 잘못이라고 이러는지 납득이 가질 않았어요. 남친과 저는 한참의 실갱이가 오갔답니다. 내가 연락 피하지 말고 받으라고 했지. 도대체 무슨 짓을 하길래 전화도 안 받냐? 회사 중요한 일 있다고 분명히 말했는데 지금 나를 의심하는 거야? 너는 무슨 스토커처럼 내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하려고 들고 제정신이야? 우리 이럴 거면 헤어져. 완전 단호하게 제가 말했어요. 저는 아직도 남자친구를 사랑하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피곤하게 살고 싶진 않답니다. 애초에 동거를 하는 게 잘못되었죠 뭐. 남친은 제 핸드폰 비밀번호까지 알고 있을 정도로 저에 대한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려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저희는 항상 싸웠거든요. 다음날 저는 집에 들어가기 싫더라고요. 어제 싸운 일도 있고 또 끝나지 않은 말만 되풀이하게 될 것 같아서 친한 친구와 함께 술 한잔을 하면서 재미나게 놀았습니다. 그때 마침 술집 안에 있는 대형 스크린으로 대한민국 축구가 나오고 있어서 다 함께 보면서 응원을 하게 되었어요. 너무나 재밌더라고요. 등지고 앉는 테이블이라 안 보여서 옆쪽 넓은 테이블의 남자 손님들의 양해로 그쪽 테이블의 한켠에 친구와 앉아서 함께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분명히 제가 어디 있다는 말을 하지 않았는데 어느새 남친이 술집 안에서 저를 끌어내고 있더라고요. 너무 화들짝 놀라서 팔을 뿌리치려는데 이미 눈에 화가 잔뜩 나서 저를 무력으로 질질 끌고 나가더라고요.
저는 너무 깜짝 놀라서 뭐라 할 말을 잃고 있는데 남친이 입에 담지도 못할 욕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저를 마치 다른 남자 만나러 맨날 돌아다니는 것처럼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는데 기가 막히더군요. 저보고 원래 이런 년이라며 더럽다고 하면서 온갖 쌍욕을 하는데 저도 같이 화가 나서 욕을 하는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여태까지 알고 있던 남자가 이 남자가 맞는지 싶고 제 걱정돼서 그런다면서 다정하게 기다려주고 밤늦게 데리러 와주고 그런 모습들의 이면에는 다 의심이 깔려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서 화가 났습니다. 길거리에 실갱이를 하며 저한테 막 화를 내면서 제 팔을 질질 잡아 끌고 집으로 가려고 하더군요. 제가 뜻대로 따라주질 않자 제 팔을 무력을 잡아서 억지로 끌고 가는데 때마침 제 친구가 나와서 남자친구를 말렸습니다. 말리는 제 친구한테까지 거칠게 막말을 지껄이면서 둘 다 똑같은 더러운 것들이라는 말도 서슴지 않더군요. 저는 완강하게 손을 뿌리쳤어요. 이대로 집으로 끌려갔다가 이번에는 맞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미 남친의 눈에 막 살기가 이글이글 올라오는 것 같았거든요. <laughs> 이 손 안 놔? 네가 뭔데 이렇게 집착을 해? 이런 씹닥쳐. 네가 뭘 잘했다고 큰 소리야. 잔말 말고 집으로 따라와. 내가 죽을 죄를 진 것도 아니고 뭘 잘못했다고 나한테 그래? 그리고 너 나 미행했냐? 내가 여기 있는 건 어떻게 알았어? 당장 이 손 놓지 못해? 소리를 막 고래고래 질렀어요. 제가 소리를 지르니까 남친이 저를 때리려고 달려들었습니다. 무섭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배신감도 들기도 하고 이런 짐승 같은 자식. 사태가 심각해지자 제 친구가 경찰을 부른다고 휴대폰을 꺼내드니까 남친이 제 친구 휴대폰을 뺏어서 바닥에 집어 던졌습니다. 사태가 점점 심각해지고 있던 그때 때마침 길 가던 남자분 일행이 다가오면서 무슨 일이시냐고 하더라고요. 세 명의 건장한 일행이었기에 남친이 별일 아니라고 신경 쓰지 말라고 꼬리를 내리더군요. 저랑 제 친구는 도와달라고 얘기를 했고 일행분의 도움으로 남친의 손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제 팔을 꽉 붙잡고 힘을 썼으면 제 팔에 멍이 올라오려고 하고 뻐근해서 팔을 들 수가 없더라고요. 이런 모습은 정말 처음 봤어요. 눈물도 다 마르고 이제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감정밖에 남지 않게 되었습니다. 행인분들이 남친을 저 멀리 따돌려 주셔서 저는 친구와 택시를 타고 친구 집에 갔습니다. 둘이 덜덜덜 떨면서 집으로 돌아오니 핸드폰을 보니 제 핸드폰에 위치 추적 어플이 깔려져 있더군요. 남친이 저 몰래 깔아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술집에 찾아오지 갑자기 어떻게 왔는지 의아했거든요. 다음 날이 되고 저는 헤어지자고 연락을 하고 남친이 회사 출근한 시간을 틈타 집으로 가서 짐을 싹 빼서 나왔습니다. 참 허무하더군요. 여기에서 사랑을 하며 결혼을 꿈꾸었던 제 인생이 이렇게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다뇨.
집착으로 물들여진 남친을 더 이상 만나는 건 제 인생을 망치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면서 계속 매달리는 남친을 외면하고 친척집에 들어가 살고 있습니다. 이제 한 번만 더 제 주변에 다가오면 경찰에 신고하려고요. 남자의 집착이 이토록 무서운지 이제야 알게 되었답니다. 앞으로도 남자 만날 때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황당한 제 얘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앞으로도 꾸준히 사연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